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트위저의 프로텍터 실드의 확률과 유지시간을 확인해보고 세티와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트위저는 무과금 분들도 러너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실버 기어 카트인데, 이 카트의 특수 아이템인 프로텍트 실드가 세티의 황금 실드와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획득 방식 또한 황금 실드와 동일한 모든 아이템을 일정 확률로 변경을 해주는데요. 예전에 세티의 황금 실드 획득 확률을 확인해 본 적이 있으니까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아이템을 일정 확률로 변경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순위와 관계없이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을 가지고 측정을 해봤습니다.
You don't like the lights, but it's camera time. Said take the picture, but you rolled your eyes. Now I'm mortified and still terrorized. Push me behind to get me from my better side. I wanna push you back, but that's all you want. Wanna rub me off, I'm holding back. Tryna get me framed, throw me in cuffs. Said I attacked you, that's just a false truth. No need to argue. And yeah, I've had enough. You follow me anywhere I try to be alone. I find you there. There's more to me. Everywhere I try to go alone, I find you there. You follow me anywhere I try to be alone, I find you there. Oh, there's more to me. But anywhere I try to be alone, I find you there. I find you there.
자, 이렇게 총 100개의 아이템을 가지고 확인해 보았는데요. 그 중에 29개의 아이템이 프로텍터 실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즉 29%의 확률이라는 건데 세티의 31.8%의 확률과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략 30%의 확률이라고 한다면 오차 범위 안에 들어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확률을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실드 유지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 시간 확인은 라이브 방송에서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순간이 지금 실드를 누른 순간이에요. 실드를 누른 순간으로 잡을게요. 자, 34초 83. 이때 딱 실드를 눌렀어요. 그리고 딱 있고 딱 없어지죠. 마지막 살아있는 순간 3737. 딱 이때 끝나요. 자, 그러면은 이게 몇 초냐? 2.54가 돼요. 04입니다. 4004 4257 2초 53. 그러면 55네. 55. 정확하게 2.54가 돼요. 자, 평균이 2.54가 맞아요. 14초 70. 그래서 쭉 갑니다. 자, 황실 효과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겁나 긴데? 자, 없어져요. 그럼 이게 마지막이야. 확실히 길다, 확실히. 자, 이게 17초 45예요. 자, 그러면은 2.75예요. 18초 62. 이게 1.37입니다. 그러면은 맞네, 75네. 2316. 여기는 2592. 76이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황실은 2.75초 정도 유지가 되고요. 프로텍터 실드는 2.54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네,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 아까 제가 빙등축제 이거 여기서 좀 제 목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공격 소리를 듣기 위해서 잠깐 킬게요, 소리도. 뭐 무난하게 갈 것 같네요. 자, 공격 왔죠? 나 이거 막아줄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거 막아줄 줄 알았어. 근데 이게 맞아요. 이게 맞습니다. 자, 눌렀죠? 여기가 3049입니다. 딱 여기서 끊겼죠? 3306. 프실은 여기까지예요. 이때 57이에요. 딱 여기서 물을 맞죠? 여기가 3316. 자, 그러면은 아까 황실이 몇 초였죠? 75죠. 그러니까 저는 이미 이거를 공격이 오고 내가 실드를 썼잖아. 이거는 막아주는 범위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당연히 실드를 안 썼죠. 저 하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맞아가지고 정말 당황을 했어요. 이렇게 아주 미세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심지어 자주 발생하는 경우는 아니지만 미세한 차이로 인해 공격을 맞는 경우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찍어주세요.